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땅히 갈 길, 할 일, 삼 절 말씀이죠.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제국의 침략으로 멸망, 패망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람들이 유대 땅에 있었는데 이때 일어난 사건, 벌어진 일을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유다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가 보는 가운데 그 아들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결박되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는, 그리고 바벨론 칼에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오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 이후로 보니 오늘 말씀은 마지막 사 차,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에 걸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너지는데 마지막 사 차의 멸망의 그 시대를 오늘 그리고 있는데 귀인들만 사천육백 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 이 차 때에 열왕기 하에 보면 많은 사람들, 삼, 사 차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총 망해가는 기간은 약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어떠한 분이었는가? 유다의 마지막 왕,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이렇게 심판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를 전해주자 시드기야 왕은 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베버리고 그리고 화롯불에 내던졌던 분입니다. 얼마나 못됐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화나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아있는 소수의 사람들, 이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왔다는 것이죠. 현재 상황이 위협적이고 삶이 어려워지고 바벨론은 침공 가운데 폐허가 된 이 땅에서 정말 얼마나 살아갈 수 있을까? 앞으로의 미래가 불확실한 이들에게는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죠. 얼마나 답답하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우리에게 마땅히 갈 길과 할 일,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든지 좋지 않든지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들은 입술의 고백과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모르시겠습니까? 아시고 이십 절에 보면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다른 번역으로 보면 너희는 너희 목숨을 거는 실수를 했구나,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릅니다. 물론 같을 수가 있겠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보는 눈과는 달라 당신이 택한 그 가나안 땅, 폐허일지라도 위협적인 그 땅이 됐을지라도 그곳이 생명의 길이요 소망이 있는 것이야, 너희들 머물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답입니다. 첫 번째, 낮은 자로부터 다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이 장 일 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오늘 말씀이 참 흥미롭고 우리에게 도전이 되지만은 더 도전이 되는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떠했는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본문 이전 삼십구 장과 사십 장, 사십일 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벌어진 사건들을 한번 보면서 본문을 들으면 더욱더 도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지금 갇혔습니다. 시위대라는 말은 정치범 수용소 감옥을 의미합니다. 이곳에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는, 죽어서만, 죽어야만 나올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옳은 말씀을 전했다 해서 갇혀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당신의 왕도 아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의 시위대장, 여기서 시위대장이라는 것은 Commander of the King's Guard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시위대장도 시켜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풀어주라. 그러니까 시위대장이 브라사단, 브라야, 부살아단인데 이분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풀어준 것이죠. 이를 볼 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사랑하는 종에게 나라가 멸망하고 어수선한 혼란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방 땅의 왕을 통해서라도 희생하는, 섬기는 당신의 백성을 그 가운데 소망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장 사 절에 보면 온 땅이 너 앞에 있나니 너희가 선히 여기는 대로 자유롭게 가라.
옥에 갇힌 자가 이런 선한 선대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어떠하겠습니까? 아마 눈물이 났을 것입니다. 잔잔한 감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한 이들의 그런 폐허 가운데 이방 왕의 메시지를 통하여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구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보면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동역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에벳멜렉이었습니다. 이분에게도, 그리고 사십오 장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서기관 바룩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도 생명을 얻도록 길을 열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폐허 속에서, 잿더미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숨을 쉴 수 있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과 교통할 때에 우리가 볼 수 없는 기쁨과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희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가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그런데 더 감동적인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디로 갔을까라는 것입니다. 그가 원하는 대로 자유와 안전과 평안과, 아마도 바벨론 왕이 이렇게 선처를 했으니 바벨론 땅으로 편안하게 가면 그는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사람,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자기 원하는 대로 가지 않았고 지금 폐허의 땅으로 약한 자로, 병든 자로, 또한 소외된 자, 어둠의 땅, 사람들이 다 떠나려고 하는 그곳에 지금 들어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육 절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곳에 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종에게 찾아와 상담하고 하는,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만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사랑을 받는 자의 모습, 그는 어두움의 땅으로 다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의 낮은 자로부터 다 나왔다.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아마 이 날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생애 최고의 날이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무명으로 수시로 투옥이 되고 구덩이에 던짐을 받고 패망해 가는 나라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던 자 늘 우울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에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라, 방주로 돌아오라 백이십 년 동안 외쳤으나 콧방귀도 끼지 않던 자들이 방주의 문이 닫히니 이제는 물속에 헤매며 어둠 가운데 길을 잃고 가는 것처럼 그런 상황에 다행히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평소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던 자들이 얼마나 답답하면 그들이 떼를 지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찾아왔겠습니까? 여기서 지금 일 절 말씀처럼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왔다. 셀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나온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참 사역을 하면서 행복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니 내가 전할 이유가 있어 이곳에 왔더니 이렇게 만남을 주셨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라고 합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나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본문은 패망한 이스라엘 역사 뒤에 벌어지는 씁쓸한 사건이죠. 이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 남은 유다인들, 그다랴라는 총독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세운 그다랴, 그가 임시정부를 세워서 그냥 통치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얼마나 못마땅했을까? 불편하지. 나라를 빼앗겼는데 그 가운데 원수 같은 사람을 세워서 통치를, 다스림을 받아야 하니 그때에 이스라엘 무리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화가 나니까 그, 그다랴 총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측근들을 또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자들이, 아, 살해한 사람들은 암몬이라는 곳으로 도망쳐 버리고 남은 자들이 요하난 일 절에 말 소개되는 이 사람을 중심으로 나라가 위험하고 불확실하니 어디론가 떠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먹은 것은 애굽으로 가기로 작정하여 피난 중에 베들레헴에 잠시 머물고 있을 때에 예레미야 선지자들을 지금 찾아온 것입니다. 찾아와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남아있을지 아니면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 앞에 기도 한번 해주세요라는 것입니다. 이 절 읽은 것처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기도의 응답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하면 나도 하나님을 믿으니 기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당신의 하나님께 한번 구해달라고, 이러한 피동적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땅히 갈 길, 정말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한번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세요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때만 해도 그들은 굉장히 신실했어요. 무슨 말을 할지라도 그들은 다 순종하고 듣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삼 절에 마땅한 갈 길과 할 일을 보이기를, 오 절에 말씀대로 하리라, 육 절에 어떤 응답에도 순종하리라. 우리가 마음에 듣든 들든지 아니 들든지 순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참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응답이 아닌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비율을 맞춰줘야만 한다는 결론을 얻게 되는데, 이들에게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길, 복받을 길을 숨김없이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애굽으로 그냥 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의 가는 길, 내가 해야 할 일 맞습니까? 틀립니까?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하는 방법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기를 원하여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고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 말씀의 뜻에 맞춰 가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려고 우리는 나름대로 노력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증언해 주는 것이요, 오늘 말씀 이후에서도 쭉 보면 하나님 순종하는 자가 얼마나 큰 복을 받으며 하나님이 이 상황들을 지금 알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 그랬습니다. 칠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 직전에는 우상이 대단했습니다. 우상 섬김이, 죄가 너무나 너무나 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인내가 없는 상황까지 갔던 것이죠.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에는 신비가 있다. 무슨 말입니까? 다른 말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비한 일들이 물론 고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연단하고 훈련해 가지만은 그만한 이유가 또한 있으니 우리는 그럴 때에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경솔하게 하지 말고 겸손하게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더 큰 지혜와 은혜를 주시는 법입니다. 모두가 우리는 모르고 실수하고 하나님 뜻을 저버리는 경우가 우리 삶에서 태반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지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까지 지금 읽은 칠 절에서 십 일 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응답을 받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모든 백성과 지도자를 다 불렀습니다. 그들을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셨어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답은 이 땅에 여러분이 보는 폐허와 위험이 있을지라도 이곳에 머물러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에 선포해 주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머물 때에. 그런데 복종하지 아니하면 십삼 절에 이 땅에 살지 못하게 할 거야. 십육 절에도 기근이 임하여 죽을 것이요, 십칠 절에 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요, 십팔 절에 치유거리가 줄 것이요, 십육 절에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우리가 위험을 하나님을 피하여 가면 그것이 우리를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급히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피해서 간다는 것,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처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기왕 우리가 잘못했다면 그냥 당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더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을 통한 우리가 경험한 비결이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응답받은 것을 지도자와 모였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선포하자 그들은 갑자기 안색이 <laughs> 달라졌습니다. 아니야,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지라고 하면서 그냥 묵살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됐다고요? 애굽으로 그들은 가버렸어요. 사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 보라, 내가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칼과 기근에 멸절되리라. 성경에 보면 이 멸절도 하나님 진노도 굉장히 소개가 많이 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멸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그만큼 약하다는 것입니다. 좋은 길고 좋은 길, 나쁜 길이 있다면 이상하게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길로 잘 가지 않는 그런 인간의 나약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더 많은 겁니다. 사람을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응답 바로 해주지 않았을까? 이들이 말하기를 좋든지 좋지 않든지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해놓고 십 일 후에 응답해 주신 이유가 뭘까? 바로 나 같으면 응답해 주실 텐데 이 정도로 고백하면 이런 분에게 얼마나 기뻐서 하나님 근데 왜 십 일을 하나님 <clears throat> 기다렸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 육 절에 보니 하나님은 <clears throat> 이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십삼, 십사 절에 이 땅에 거하지 아니하고 <clears throat> 애굽 땅으로 너희들이 갈 거야 라는 것을 하나님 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가 없습니다. 마치 현재라는 이 기준에서 과거, 미래를 같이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십 일 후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이 지금 이렇게 고백하지만 듣지 아니할 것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십 일을 기다렸어요. 십 일은 어떠한 기간이었을까? 처음 기도할 때의 각오가 십 일이 지나니 눈 녹듯이 싹 내려버려, 녹아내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속에 있던 감춰졌던 완악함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좀 기다려 본 것이죠. 이 말은 우리가 기도한 것을 생각하고 있는가? 매일 기도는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이 태반일 텐데 내 마음에 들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응답이 아니고 나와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오늘 말씀에서 요하난과 또한 많은 무리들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평소에 작은 일일지라도 순종하면서 그때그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그냥 살아가면 어떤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우리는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거침없이 말씀의 결단을 믿음으로 내리게 됩니다. 내가 지금 그럴지라도 언젠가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라고 그때 가면 우리는 결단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작은 일, 하찮은 일들 우리가 말씀 붙들고 살아가려고 할 때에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때 멋진 믿음의 모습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결정을 내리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그렇지 못한 사람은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마음을 서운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들에게 가감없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죽음의 자리에 내몰릴 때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귀한 선지자, 선교사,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셨던 것이죠. 이방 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그를 건져주시고 구해주실 뿐만 아니라 너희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가라 이렇게 선대하는 것을 볼 때에 정말 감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그 종을 돕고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여 전했던 이 사람들까지 생명의 길을 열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때에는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갈 길과 할 일을 늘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들은, 역사는 우리에게 그런 자, 묻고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 얼마나 복된 자인가를 우리는 많은 인물과 사건들을 통하여 배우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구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당장 이것 아니지라고 하는 우리는 눈으로 볼 때에 그런 판단을 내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과적으로 내 마음에 드는 대로 결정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도할 때 갈망, 기도 제목들이 나 안에 있는 이기심과 탐심이 함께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가 나의 유익을 위해서, 탐심을 위해서 함께 몰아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우리 생각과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잘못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현실은 우리가 볼 때 정말 내가 보기에는 이게 아닌데라고 판단되지만은 우리 눈이 그렇고 우리 생각이 그렇고 하나님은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반복하지만은 평소에 늘 어떤 자리에서나 하나님 앞에 묻고 사소한 것들을 순종하면서 말씀 붙들고 살려고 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우리를 크게 쓰시고 또한 우리의 마땅한 길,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 주면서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한 주간도 작은 것 순간순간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